난방비 물가 폭탄! 윤정권이 해결하라! 윤정권이 해결하라! 윤정권이 해결하라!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최고위원회의 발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재명 당대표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좀 전에 보신 것처럼 기초지방정부조차도 이제 가구당 20만 원을 지원할 수 있을 만큼 마음먹으면 얼마든지 서민에 대한 난방비 지원이 가능합니다. 특히 재정 여력이 기초정부보다는 훨씬 더 클 광역, 그리고 특히 중앙정부에서는 정말로 우리 국민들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공감한다면 즉시 충분히 난방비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지적하면서 정부의 난방비 지원을 촉구합니다. 난방비 폭탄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교통비 그리고 전기요금까지 가스요금까지 물가가 천정부지입니다. 국민들의 고통이 얼마나 클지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부 여당이 별다른 대책도 없이 1월 임시회 내내 민생법안 처리를 가로막았습니다. 사실상 정치 파업을 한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을 고통 속에 방치하고 한가하게 정쟁이나 일으키면서 1월 한 달을 낭비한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데 이번 2월 국회에서는 실질적인 대책들을 협의하기를 기대합니다. 특히 양곡관리법 또 각종 일몰법 처리는 당연히 해야 될 일입니다. 거기다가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제안한 30조 원 민생 프로젝트에 대해서 실질적 협의와 진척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러다가 윤 정권의 특장점이 소 잃고 외양간도 못 고치는 것이다. 이런 지적을 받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국민들의 삶이 어려워지고 있는 이때 국민들의 그 고통을 외면하지 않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올해 국정 방향을 가늠할 부처 업무 보고가 끝났습니다. 그런데 민생위기에 대한 실질적 대책 해결 방안은 찾기가 어렵습니다. 국민들을 오징어 게임식 무한 경쟁으로 몰아넣겠다는 엄포, 강압만 가득할 뿐입니다. 윤석열 정권의 국정 철학이 약육강식, 적자 생존이라는 점만 다시 한번 확인된 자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정권의 무능과 무책임, 무대책 때문에 민생이 풍전등화입니다.
전기료 폭탄 고지서가 곧 날라올 텐데 그 전에 대책은 세우지 못했을지라도 사후 대책이라도 충분히 만들어내기를 다시 한번 촉구드리는 바입니다. 공공요금의 인상은 실질적으로는 서민 증세입니다. 우리 윤석열 정권이 부자 감세에 매달리는 그 정성에, 그 열정에 10분의 1만 서민들의 관심을 쏟아도 사실 이런 문제들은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혹독한 서민 증세 결코 허용돼서는 안 된다, 이 말씀이 드립니다. 참, 이 얘기 또 하려니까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하는 것 같아서 참 마뜩치는 않습니다만, 이 외교 문제에 윤석열 정권 정말 대오각성 반성해야 됩니다. 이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 한일 관계의 강제동원 배상 문제가 계속 꼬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범기업이 직접 배상에 관여하지 않는 방식으로 한일 당국 간의 의견을 모으고 있다는데, 결국 배상 책임을 인정하지 못하겠다는 일본 측 주장을 우리 정부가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강제징용 피해자들을 관계 개선의 걸림돌 정도로 취급하는 정부의 인식이 결국 이런 한일 관계 외교 재앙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정권의 국적이 어딘지 의심하는 국민 일각의 지적이 전혀 근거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피해자에게 가해자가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니라 제3자들이 돈을 모아서 일부 비용을 지어준다 해도 이 전쟁 범죄라고 하는 것을 덮을 수도 없고 국민도 그리고 역사도 납득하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애꿎은 우리 국내 기업들에게 배상 책임을 넘기는 것은 정말로 역사에 죄를 짓는 행위다라는 지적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가해자의 진솔한 사죄 그리고 피해자의 동의, 합당한 법적 배상이 문제 해결의 유일한 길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지적하면서 정부 여당의 각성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